한 30대 부부가 산후조리원에 아이를 버리고 잠적했다 8개월 만에 경찰에 붙잡히는 사건이 지난달 있었죠. 출생신고도 못하고 이름도 갖지 못한 이 아이를 돕기 위해 검찰과 지역사회 인사들이 함께 나섰다고 합니다. 박혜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30대 부부가 지난해 3월 태어난 지 사흘 된 아들을 버리고 달아났던 제주시내 한 산후조리원입니다. 이들 부부는 잠적 8개월 만에 구속된 뒤 아동복지법 위반 혐의로 기소됐지만 문제는 제주시내 영아원에 맡겨진 아이였습니다. 출생신고조차 돼 있지 않다 보니 건강검진과 아동수당 등 국가 지원을 전혀 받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제주지방검찰청은 피해 아동과 부모의 친자 확인을 위한 유전자 검사를 진행했고 제주지방변호사회는 출생신고를 위한 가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금 현재 친생 부인 허가 청구를 지금 제기한 상태입니다. 친생 부인 허가 청구는 뭐냐? 전 남편과의 이 결혼 기간 이게 때문에 친생 추정을 받는 거라서 전 남편이 친부가 아니라는 것을 좀 확인 절차를 받는 겁니다.
검찰이 부모들의 동의를 얻어 제주대학교 교수가 출생신고를 위한 이름을 지어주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사주를 보니까 이 아이가 부모나 가족들과 인연이 좀 이렇게 그렇게 강하지 않은 걸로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8개월 동안 이 아이가 힘들게 가족들과 떨어져서 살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른이 돼서 자기가 이제 가정을 꾸리고 이렇게 살 때는 많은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법무부 소속 제주범죄피해자지원센터는 경제적 지원에 나섰습니다.
출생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이름도 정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데 필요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갖고 긴급 지원으로 이렇게 그 300만 지원으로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한편 검찰은 피고인인 아이 부모에게 범행에 상응하는 처벌을 구형하고 피해 아동에게는 관련 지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혜진입니다.